안녕하세요. 밀양 김정원 부동산입니다. 네, 오늘은 준비된 주말 농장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도심에서 벗어나 조용히 쉬어갈 수 있는 쉼터입니다. 이곳의 입지는 밀양 IC에서는 5분 정도 접근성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주변은요, 청정한 지역에 산으로 둘러져 있고 탁 트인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오늘 주말 농장 보시겠습니다. 네, 이곳의 토지의 면적은요 196평입니다. 토지 전체에 튼튼한 철제 펜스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주변에 방해받지 않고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한 주말 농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요, 네모 반듯한 토지에 허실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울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토지 경계가 정확하게 드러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주차는 대문 안쪽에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요, 토지 196평이기 때문에 넓은 토지입니다. 그래서 입구에 보시면 블루베리 농사를 또 짓고 계시고, 주말용이지만은 알차게 꾸며져 있습니다. 우리 집 가장자리에 보시면은 각종 유실소가 굉장히 많은 품종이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농막이 있고요. 농막 앞쪽에 또 텃밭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원생활 시작은 이곳에서 시작을 해 보셔도 좋을 듯 하겠습니다. 농막이 있고 창고가 있고요. 넓은 텃밭이 있고, 그리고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하고요. 탁 트인 조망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없이 좋은 곳이 아닌가 합니다. 이곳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요. 나중에 예쁜 집 지으실 때 건폐율 40%, 용적률 100% 되는 토지입니다. 일단은 이곳에서 주말농장으로 한번 살아보시고 이곳에 예쁜 집 지으시면 되는 토지 오늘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네, 뒤쪽에도 보시면은 땔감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작은 뒤쪽에 작은 하우스 속에 창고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또 야외 소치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농막 한번 보겠습니다. 내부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편백나무 마감이 되어 있어서 나무 향기 짙게 배어 있고 1층에는 방 겸 거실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화장실이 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2층에는 복층으로 되어 있어서 방 또는 창고로 사용하셔도 되는 공간이 있어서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 전원생활 하시기에 딱 좋은 공간인 듯 합니다. 오늘은 위치 좋은 밀양시 산외면 엄광리에 자리하고 있는 다 준비되어 있는 주말농장 둘러보셨습니다. 오늘 이 모든 거를 다 해서요. 이곳의 매매가는 1억 6천에 이 주인분께서 산 가격보다 더 훨씬 더 저렴하게 매매하고 있는 오늘 매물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현장에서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이었습니다.